재미난 경제 이야기 출발합니다. 안진걸 소장과 김희욱 연구원의 경제. 자, 민생천재, 시위천재 안진걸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어저께도 삼성생명에서 농성 중인 암보험 환자들 지금 301일째거든요. 다녀왔습니다.
네.
암에 걸렸는데 보험금을 지급 안 해가지고 그분들이 농성을 한 지 301일째.
음.
삼성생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빨리 암보험금을 지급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고맙습니다.
예, 안진걸입니다.
네.
네, 참 그 의미 있는 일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음.
데모 천재라고 해서 어제의 데모를 소개한 것이죠.
음.
아유, 정말 고맙습니다. 진심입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사회 문제에 대해서는 뭐 일절 관여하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저 응원 많이 해주세요. <laughs>
그렇습니까? 네, 막드립의 대가 김희욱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런던 고라니 김희욱입니다.
네.
네,
국내에서 유일하게 유일무이하게 바이든의 승리를 틀린 전문가 되겠습니다.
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게?
모든 사람이 다 바이든이 이길 거라고 했는데 저 혼자 트럼프가 이길 거라고 하다가
네. 아,
아.
국내 정말 전문가 중에 유일하게 틀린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음.
거의 꽝이 없는 게임에서 <laughs> 유원지 가면 막 물방개 야바위 있잖아요.
<laughs> 네.
어디로 가든지 간에 사탕 하나는 무조건 받는데 뭐 물방개가 <laughs> 밖으로 튀어나왔다든지 배를 뭐 뒤집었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걸린 거죠.
아. <laughs>
음.
근데 사실 똑똑한 사람은 당시에 바이든에 걸기보단 트럼프에 거는 게 똑똑한 사람이에요.
음.
트럼프가 당선되면 모든 칭찬은 내가 다 먹거든요.
네.
근데 내 예측이 틀리면 사람들이 기억도 못해요. 그게 이제 정영진 전법이거든요.
많이 생활고에 시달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 아, 늘상 그 전법으로. 아니 그러면은 실제로
네.
네.
그 주식 테마주, 그 트럼프 테마주에 들어갔습니까?
음.
아, 주식을 직접 사지는 않았는데 주변에 많이 이제 설파하고 다니다가 멍석마리를 <laughs>
아, 권했어요? 아, 최악이야.
아이고야.
지는 안
당했습니다.
예.
<laughs> 예.
사고.
권하길 왜 권해?
아, 그 최악입니다, 진짜.
<laughs> 예.
네.
근데 주변에서 보면 트럼프 당선을 점치는 분도 꽤 있었던 것 같던데, 이렇게 그 조그만 SNS에서 막 내기하는 거 있잖아요. 만원 빵 이런 거 보면
음.
만원빵.
트럼프에 걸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아, 그건 당일에.
아, 당일날.
예, 11월 3일 당일에 그랬고.
개표 보면서 약간 스포츠 중계처럼 이렇게
음.
네.
가는 분이고 초지일관 그냥 처음부터 트럼프가 무조건 된다, 재선한다고 이제 전망한 전문가는 제가 유일무이했고
음. 음. 음.
네.
유일무이하게 또 틀렸습니다.
네.
개널리스트로 이름을 붙이기 잘했다.
개널리스트요?
<laughs> 예, 개그맨 더하기 애널리스트로 제가 개널리스트가 틀렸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기대치가 낮아서인지 뭐라고 욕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아, 개널리스트. 맞습니다. 예. <laughs> 그 사과하는 마음으로 바이든으로 또 삼행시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예.
고라니님이
네, 요걸로 이제 터트려 주면은 뭐 그까지 예측.
아, 미치겠.
바이든으로 하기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예, 의미 없습니다. 자, 바이든 삼행시 가겠습니다.
아니, 이게 사실은 이든이 아버지 계시잖아요.
아, 이든이 아버지 여기 계십니다.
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원래 하려고 했는데 이거 다 알고 있더라고요.
네.
나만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뭘요?
그
아니, 해봐요, 해봐요, 빨리.
예.
아들 이름이
예.
아, 이게 해.
이든이라는 거.
자, 운 띄워드리겠습니다. 바,
바이든이 이겼습니다.
이,
이든이 아버님 든든하시겠습니다.
든.
아, <laughs> 저쪽에서 욕소리 나오네. <laughs> 욕소리 나왔어 방금.
아, 우리.
아니, 요즘 뭐 팟캐스트 재밌게 한다면서, 요즘 재밌다면서.
아니.
막드립 전문가인데, 이거 뭐 너무 정형화돼 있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든이 이게 어렵더라고요.
다시 갑니다. 이게 빌드업이야. 처음에는 이제, 빌드업이야.
일부러,
아, 또 준비했어요?
자,
아니.
첫 번째 것은 큰 재미는 없었어요.
빌드업입니다. 네.
예,
예.
자, 바이든 삼행시.
알겠습니다.
자, 바.
바르다 김선생,
<laughs> 괜찮다.
오.
좋아. 아, 좋아. 이.
이마트,
아, 좋아. 든.
등킨 도나스.
<laughs>
아니, 이거 드는 세종대왕이 와도 못 살려 이거는.
아, <laughs> 던킨 도너스.
아니요.
드는 진짜 이거는
그래서 저도 준비했어요. 한번 살려볼게요.
그래요? 야, 안진걸 터지면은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예.
야, 나
<laughs>
정말.
이거 어떡하지?
와, 이거 난리 나는데.
예, 나름 뭐 부족하지만 준비했습니다.
자, 형님. 삼행시는 짧게 하는 겁니다.
예, 짧습니다. 매우 짧습니다.
<laughs> 길게 하면 안 돼.
예, 짧아요.
아, 이 형 진짜 막 문단으로 갈 것 같은데.
짧아요.
아, 시조 나올 것 같아, 시조.
아니, 예.
짧게 해, 형.
아니요. 근데 어저께 헤럴드 경제 증권부장님 만났는데 최욱 선생님 팬이라고 꼭 전해달래요.
자, 짧게 합시다, 형님.
예. 예.
진짜.
짧게 합니다.
삼행시 묘미는 짧게 하는 겁니다.
예. 예, 하겠습니다.
삼행시 들어가기 전에 벌써 3분이 지났어요 지금.
자, 빨리, 빨리 운 떼주세요.
<laughs> 바!
바이바이 트럼프.
괜찮아.
아, 이제는 이성적인 미국으로.
이! 든!
등것 많은 바이든은 한반도 평화에 앞장서 주세요.
야, 이것도 공익적이네. <laughs>
아니 그래도
든 뭐라고요?
등것 많은 바이든
든 것만은? 아, 머리에 든 것만은?
공부 많이 했고 고민
아, 공부 많이 했어.
아.
많으시니까 이분이 평화와 인권의 편에 나름대로 평생 싸워왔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당연히 세계 평화 한반도 평화에 앞장서 줘야죠.
아, 드는 진짜 진지 모드로 가든 약간 병만 모드로 가든 살릴 수가 없네 이거는. 든 때문에 어제 밤을 샜거든요 제가. <laughs> 뭐 든 푸른 생선 나오고 혼자 <laughs> 밤에 누워가지고.
고민의 흔적이야. 아, 든 푸른 생선은
아, 예. 예.
예.
고민의 흔적입니다.
저는 좀 재미는 없었지만 그래도 예, 의미를 예, 살려봤습니다.
네, 아, 공익적으로 갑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준비한 이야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진걸 소장님께서 오늘 첫 번째 어떤 아이템 갖고 오셨는지요?
예, 저희가 민주당이 집권 여당이기 때문에 국민의 삶을 책임지기 위해서 생활경제 이슈에 적극적으로 나서라. 그래서 우리 매불쇼에서 했던 이야기들을 모아가지고 민주당이 이걸 해결하는데 나서야 된다 요구를 했더니 민주당이 어저께 드디어 소확행 특별위원회라는 걸 발족을 했습니다. 작지만 확실한 행복특별위원회인데요. 그중에 11대, 11대 과제를 발표했는데요. 제가 지난주, 지난주에 했던 통신비 이슈 있잖아요. 특히 취약계층이 300만 명이나 감면이 안 되고 있잖아요.
나왔다.
이거 자동으로 감면해달라.
어.
통신 3사에 정부가 명단을 통보하고 거기 자동으로 감면하는 거.
그러니까 민주당이 소확행 특별위원회라는 걸 이번에 새롭게 만들었는데,
무려 4,500억. 예. 예, 어제 발족을 했습니다. 예, 이낙연 대표도 오시고 김태년 대표도 오시고요.
거기에서 그 통신비 관련해서,
예, 11개인데 그중에 통신비 두 번째가 제발 노동자들이나 국민들은 박스에 상자에 손잡이를 설치해라.
구멍. 예.
아, 이거는 뭐 안진걸, 아, 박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갖고 왔잖아요. 이 단감 박스가 10kg입니다.
네.
네.
구멍 뚫어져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 들게.
아, 실제로 10kg예요?
예, 10kg.
10kg야.
거짓말 하면 싹 주세요.
아.
네, 실제야.
10kg. 요것을 제가 혼자서 이렇게 들어봐 훨씬 힘들어요.
그렇게 되면 아유, 10초도 못 들어.
근데 보세요. 굉장히 인상 찡그리고 있잖아요.
이 찡그리고 있잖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근데 자, 구멍을 뚫어주니까 아, 너무 편해.
아, 매우 좋아. 매우 좋아.
안 든 거보다 더 편해.
경남 진영에서 올라온 단감인데요.
네.
지금 단감 10kg 차 있잖아요.
형님.
요거 우리 매불쇼
자, 앉으세요, 일단.
예,
예.
MC들과
자, 앉으세요,
알겠습니다.
제작진들에게
네네, 예.
제발.
부탁합니다.
예, 형님. 그게 얼마나 편한지 보여주기 위해서 계속 들고 방송하겠습니다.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우리 MC와 제작진의 선물까지.
알았어. 아, 들고 방송해, 형. 그 편한 걸 보여줘야 돼.
아, 들고 방송? 아, 편해 편해.
앉아. 앉아. 예.
아, 올려놓고.
자, 저거를 이제 소확행 특별위원회에서
예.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 박스 들 때 노동자들이나 안 힘들지 않게. 그 다음에 지금 우리 국민들 가계부채가 1,600조나 됩니다.
네.
앞으로 1,700조로 가고 있는데 이거 큰 문제잖아요.
가계부채가 왜 이렇게 많어?
그래서 우리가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 홍남기 부총리에 대해서 아쉬운 게 가계부채 늘어나는 거 내버려두고 국가부채 좀 늘어난 거죠. 그렇게 엄살을 피우냐라는 했는데, 예, 그렇죠.
예, 가계에 결국 전가시키냐?
금리나 요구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법에 의해서.
네.
뭐라고요?
우리가 대출받은 사람들 이 1,600조의 빚에 보면 대부분 대출빚이잖아요.
네.
그렇겠죠?
근데 승진하거나 상속을 받거나 뭐 신용도가 상승하거나 재산이 늘어났거나 하면 금리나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어요. 법에 의해서.
금융기관에.
예.
아, 그런 게 있어.
네.
제1금융권, 제2금융권 다 행사할 수 있는데 이걸 적극적으로 홍보를 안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스마트폰, 근데 그동안은 오프라인으로만 신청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온라인 신청의 법이 바뀌었거든요.
네.
제가 들어가 봤어요. 현대카드도 들어가고 우리은행도 첫 화면에 안 보이게 해놨어요. 근데 이제 온라인은 첫 화면에 보이게 딱 해놔야죠. 눈에 띄게. 그래서 이걸 누구나 손쉽게 이용하고 지금 받아들여진 정도가 약합니다. 너무 수용률이 낮는데 예를 들면 장기 근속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코로나19 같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금리를 인하해 주는 게 대출기관들의 사회적 책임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 게 있어요.
자, 참고로 은행들이 작년 안에 벌어들인 수익은 깜짝 놀라실 텐데 40조나 됩니다. 예, 은행들의 소득의 영업이익의 90%가 이자 수익입니다.
아.
결국 국민들에게 예금 금리는 거의 마이너스로 받고 대출 금리는 많게는 4, 5%까지 받고 또 신용카드사라든지 캐피탈 같은 경우는 최고금리는 24% 비슷하게 금리를 받아내가지고 예, 대출을 있는 사람은 누구나 금리나 요구권을 행사할 수
형님, 누구에게나 다 금리 인하권이 적용이 됩니까?
그러니까 본인의 신용도가 이렇게 높아진다거나 뭐 재산이 좀 더 많아지는 경우에.
있는데 그렇죠. 근데 그 요건이 까다로워가지고 그동안 행사를 해도 안 받아들여졌지만 그래도 이걸 알고 행사해서
네.
와, 그래?
매년 수백억씩 이자를 돌려받았습니다.
아니
오.
할인받았습니다.
지금 저 화면을 보니까 약간 감박스 입고 영농 후계자 느낌이거든요, <laughs> 형님. 근데 금리 인하 얘기하니까 좀
예, 괜찮습니다.
<laughs>
약간 괴리가 있어요. 이거 화면 잠깐
아니 근데
네네.
보여주세요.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누가 봐도 영농 후계자.
예. 아니 영농 후계자들도 농협에 빚
네네. 네.
영농 후계자가 어때서?
많이 졌거든요.
이거
농협, 수협, 축협
아,
칭찬입니다.
빚 많이 졌어요.
칭찬이에요.
아니에요?
네네.
예.
지금 우리 방송 듣는 분들 중에도 주택담보대출이나
이게 걸치.
네.
일반 대출이 없는 분이 없을 거예요. 학자금 대출까지 포함해서요.
음.
근데 그럴 때 내가 승진했다, 월급이 올라갔다, 재산이 늘어났다, 신용도가 늘어났다 이런 요건이 있으면 인하를 해주게 돼 있는데 이걸 수용을 너무 안
와, 이거 몰랐네요.
아니 근데 그거는 인하를 요구하라고 할 게 아니라
해줍니다.
네.
우리 신용 떨어지는 거는 예를 들어 휴대폰 한번 안 내, 뭐 요금 밀려 이러면 신용도 떨어지는 건 기가 막히게 은행들이 알아내요.
어.
근데 우리 신용 올라가는 것도 알아내자면 알아낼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아.
맞습니다.
올라가면 우리 신용도가 올라가면 그건 알아서 자동으로 할인해 주도록 해야지.
한 발 더 나가네.
예.
정영진이.
예.
거기서 그냥 우리 요구를 또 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으니까.
아, 정영진 한 발 더 나가.
그러니까 은행
예.
아, 서민을 생각합니다.
아, 매우 좋아요. 박수 한번. 저는 공감이 됩니다.
정영진 한 발 더, 안진걸보다 솔직히 한 발 더 들어간 겁니다.
맞습니다. 예, 좋았어요. 쑥 들어갔어요. 저렇게 가야 됩니다.
네.
이제 시스템이.
이렇게 가야죠.
그러니까 예금금리 국민들한테 0%로 받아가지고 그 국민들이 또 대출 받을 때 4% 5%까지 받아가지고 많게는 10% 20%까지 받아가지고 40조 이자 수익을 누리면서 국민들이 이렇게 코로나19로 어려울 때 조금 인하해달라는데 외면한단 말이죠.
네.
네.
이건 말도 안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실제로 은행은요, 옛날 중세 시대부터 맑은 날 우산을 빌려줬다가 비가 오는 날 우산을 뺏어가는 곳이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와, 너무 잔인한데.
프랑스 혁명 때 은행가들도 같이 그 정치인들하고 처형을 당했습니다.
단두대.
예.
그런 못된 짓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프랑스 은행은 은행에 뱅크가 안 들어가잖아요, 이름에. 뭐 소시에테 제네랄, 뭐 BNP 파리바, 크레딧
아, 그래요?
오.
아그리콜 뭐 이렇게.
그래요?
그래서 은행이 그런 악행이 있었고, 금리 인하 요구권 제가 한번 해봤어요.
예.
제가 마통이 있는데 제가 마이너스 통장.
마통이 뭐예요? 아, 마이너스 통장이요?
아, 최욱
<laughs>
<laughs> 네.
씨 이제 우리랑 다른 사람이네.
오.
마이너스 통장도
오.
아니,
모르시네 이거.
대출이 필요 없어 얘는.
줄임말을 모르는 거지.
예.
아, 얘기 거리감 때문에 이거.
아니, 그 협의도 없이 그냥 줄여버리면 어떻게 알아들어.
요즘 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통장이 있는데 제가 이제 소득도 좀 오르고 해가지고 금리 인하 요구권을 제가 발동을 했거든요.
네, 마이너스 통장. 네.
그랬는데 그쪽에서 이렇게 보더니 한도를 줄여버렸어요.
<laughs>
마이너스 통장 한도를. 그래서 잘못 발동했다가 괜히 잠깐만 이거 모르고 있었는데 뭐 연체가 있네요. 뭐 세금이 뭐 이러더니
아, 오히려 손해를 봤더니.
금리 인하는 안 받아들여주고 그래도 받아들여준 분들이 지금 해마다 수백억씩 이자를 돌려받은 걸로 확인했고요.
이런 이 안 받아들였어요.
이건 밑자 본전이니까 여러분. 그다음에 예전에는 가서 신청했어야 했어요.
아, 소급 적용이 됩니까? 내가 과거에 낸 이자를 받아요?
지금 아니 이자율이 떨어지는 거죠. 제가 지금 예를 들면 3.5%로 주택담보대출이 있었다. 근데 승진했다 최근에. 그러면 3.2%로 낮춰달라 뭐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인데 받아들이는 경우도 꽤 많이 확인됐습니다.
낮춰달라고?
그래서 밑자 본전이고 돈 드는 건 아니니까 그다음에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게 바뀌었으니까 온라인 신청해보자는 거고 저는 거기에다가 코로나19 같은 상황은 이제 금리나 요구권의 근거로 추가를 하자는 거죠.
네.
이자를 꼬박꼬박 잘 내왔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소득이 줄어들었어.
네.
그러면 이럴 때는 당연히 건물주들이 세입자들 위해서 얼마 전에 그 정작 미담 있었잖아요. 10% 깎아달라고 호소했더니 아예 그냥 100만 원 줄게요. 이렇게 해줘 큰 화제가 된 적이 있거든요. 건물주께서. 그런 것처럼 이제 은행이나 대출권자들도 예, 오케이 그렇게 하자는 거.
알겠습니다. 뭐 내용은 다 전달된 것 같습니다. 네.
약간 좀 이번엔 좀 가벼운 거.
네. 네. 아, 내용 다 전달됐고.
예, 소확행 특별위원회.
예, 마통 이거는 근데 다 아는 단어예요, 마통.
마통?
예, 다 나 뭐라고 하네.
마통 정도는 서민들 이름 다 알죠.
아, 그렇습니까?
물론 이제 아주 부유층들은 필요가 없으니까.
아. 아, 죄송해요.
인생에 마이너스가 없는 분들
예.
여러분, 아, 마통 몰라서, 아, 몰제 몰라서 죄송합니다.
이런 분들은
네, 몰제.
몰제.
네.
오, 좋습니다. 요거 하나 재밌는 거 하나 소개할게요.
아니 어제 연합뉴스에 이
소확행위원회 이제.
네.
소확행위원회가 나왔는데 안진걸 형님이 이낙연 민주당 대표랑 투샷으로 악수하는 장면이 깜짝 놀라서 제가
네. 투샷. 와, 이거.
예,
제보했잖아요.
네.
매불쇼에다가.
오셨더라고요. 예, 뭐
그 이낙연 대표가 안진걸이라는 이름을 압니까?
예, 알고는 있죠.
와, 안진걸
예.
아, 당연히 알죠.
대단하네.
저는 뭐 길거리 적폐 세력이긴 하지만 그동안 오랫동안 정치 세력들에게 그 민생 대책, 서민경제 살리기를 촉구하는 과정에서 안면이 다 생겼죠.
와, 대단하셔. 와.
예.
사회부 기자들 사이에서 안진걸 이름을 아냐 모르냐로 나눠진대요.
<laughs>
이제는 정치부도 안진걸 이름을 아냐
와.
아닙니다.
모르냐.
예전엔 그랬는데 요즘 조용히 살고 있고요.
아. 안진걸 후린, 훌륭한 인물. 네.
아이고, 아이고 정말 쑥스럽습니다.
아, 후린입니다. 네.
정숙 정말 쑥스럽습니다.
<laughs>
예, 예. 아니 이거
웃긴다.
야, 저 형이 웃기는 거 처음 봤어.
저 원래 웃겨요.
<laughs>
시민단체 옛날 시민단체 스태프 중에는 제가 제일 웃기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아, 저 형
아,
그래도
웃기네.
시민단체
예.
형, 거 봐.
심각하네.
여유 있게 하니까 웃음도 나오고 좋잖아.
그래요. 예전에 별명 이폭이었어요. 입만 열면 폭소.
이거.
예, 이폭 정숙.
<laughs>
아우 쑥스러워. 예, 요거 재밌는 거 하나만 더 소개하고 우리 저기 런던 고라님한테 가볼게요.
계속해서 지금 소확행위원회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예, 그러니까 요거 의제 하나인데 이거 정말 예를 들면 취업준비생들 보면 면접 보러 가고 입사시험 두 번씩 하잖아요.
네.
근데 그 비용을 대부분 본인들이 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건 가만히 보면 기관에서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입사시험도 보고 면접도 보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러면 저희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공공기관이든 대기업이든 자기들 필요에 사람 뽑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음.
시험 보는 날하고 면접시험 보는 날에 교통비, 왕복 교통비와 점심 비용은 지급하는 게 맞다.
음. 그렇지. 아, 그동안에 그거 안 줬습니까? 다 주는 데도 있겠지.
주는 회사도 있고요. 이러면 제가 참여연대라는 시민단체 있을 때
음.
음.
차비는 지급을 했었습니다. 저희도요.
아.
근데 요것을 좀 보편화하자는 거죠. 이게 맞잖아요. 돈 없는 취업준비생들한테 교통비하고 중식비까지 물리는 게 아니라 예, 이런 것들을 앞으로 계속 해나가자는 겁니다.
아. 아, 그거 괜찮네. 이거 소확행이네. 아, 소확행이에요.
예, 그다음에 이러면 공병 같은 경우도 요거 간단한 거 하나.
네. 한 번만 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네.
맥주병, 소주병이나 청아병은 50원에서 100원으로 이렇게 돌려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활용 사용 빈도도 올라가고 서민 가게에 도움이 된단 말이죠. 근데 이상하게 적용 안 되는 병이 너무 많아요.
네.
뭐 양주병도 안 되고 같은 술병 중에도 안 되는 것도 많고 카프리병도 안 되고 막 이러거든요.
아. 음. 음.
근데 앞으로는 공병 재활용도 높이고 서민 가게에 도움되게 웬만한 병은 다 재활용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음. 네.
그래서 그 빈병 보증금 환불 제도를 대상을 적용 확대하자. 그다음에 좀 케이스 좋은 화장품 케이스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네.
실제 그거 갖고 가면 깎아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병에 대한 보증금을 확대하자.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의미는 다 전달된 것 같습니다.
예, 전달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이런 걸 본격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소확행위원회. 네, 전달됐습니다.
예.
네, 진짜 소확행이네 말 그대로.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런던 고라니 준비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본의 아니게 시간이 2분 남았습니다.
오.
아, 바이든의 이제 시대가 열릴 것으로 보는 게 타당하죠. 아직 뭐 여러 가지 노이즈가 남아 있습니다만 현대경제연구원 보고서에 보니까 바이든 경제, 바이드노믹스
네. 네.
음.
하에서는 미국 경제 성장하고 소비 둘 다 확대되고 세계 무역 질서도 다시 이제 복원된다는 전제하에 한국의 GDP 성장률이 0.1%에서 0.4%포인트까지 부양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내다봤고, 대신에 미국이 이제 저금리 기조를 계속 끌고 가니까 달러 약세, 원화 강세,
네.
음.
여기에 따른 이제 수출 기업들의 환차손, 요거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거다.
음. 음.
달러 약세, 한화 강세.
네.
요거 좀 풀어서 설명해 주십시오. 좀 저 같은 사람들은 어렵습니다.
삼성 갤럭시를 미국에서 팔았습니다.
네.
그 미국 사람이 달러를 주고 샀을 거잖아요.
네.
그 달러를 이제 가지고 한국에 와서 이제 수입으로 잡히는데, 그때 만약에 달러가 약세고 원화가 강세면 거기에서 파는 갤럭시 값이 환전하면서 줄어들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럼 얘가 필요합니까? 그냥 1달러에 1,200원 하다가 1,100원 되면 그럼 원화가 강세죠.
네. 그 뭐라고 불러요, 그럴 때? 아, 원화 강세라고 그러군요.
왜냐하면 예를 들면 예전에는 1,200원 있어야 1달러를 바꿨는데 이제 1,100원으로 1달러를 살 수 있으니까.
아, 1달러 살려면 옛날에 1,200원 줬어야 되는데 이젠 1,100원만 주니까 원화의 가치가 상승하는군요.
예. 그럼 이 정도면 이해되지 않아? 예. 갤럭시 필요 있어 없어?
갤럭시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예.
저 아이폰 씁니다.
내 기분이 지금 트럼프의 기분이야.
네. <laughs>
처음에 이기다가 승리를 뺏긴 그 기분이라고 내가 지금.
오.
네.
하여튼 그래가지고
네.
예.
바이든 테마주도 국내에서 기승을 부리는데, 진짜 찐 테마주는 사실 뭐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 뭐 그린 뉴딜 우리하고 이제 테마가 맞는 종목들인데, 여기 약간 세력들이 만들어놓은 테마주가 있었어요.
음. 음. 네. 아, 짝퉁 테마.
아, 인위적으로.
예,
아, 인위적. 이런 걸 위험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게맛살 만드는 어떤 그 코스닥 상장사가 있는데,
<laughs>
게맛살이요?
예, 여기 그 오너 아들이 <laughs> 미국에서 바이든이 로스쿨 나온 학교에 학부를 나왔다는 아무런
예.
음.
상관도 없는 거 가지고 바이든 테마주를 분류를 해가지고 예, 급등을 했는데, 바이든은 시라큐스 로스쿨 나왔고 이분은 시라큐스 그냥 학부를 나왔어요.
어디 시라큐스였나요? 네. 음. 음.
거기다가 나이 차이도 한 40살 나기 때문에 <laughs> 거의 동문회에서도 볼 수가 없는데,
오. 예.
아니, 그래서 주가에 변동이 생겼어요?
아예 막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되고 막 급등을
<laughs>
와.
했었는데 오히려 바이든 당선되고 나서 쭉 빠졌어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걸 만들어서 또 치고
아.
음.
나간 거죠.
아니, 그런 건 세력이 만들었어요. 이게 그러면 어떻게 다음 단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막 유포를 시킵니다.
아, 유포를 막 시키는구나.
예, 뭐 메신저, 카톡, 뭐 그리고 뭐 사설
와.
아, 근데 그런 거에 넘어가요?
증권 방송 이런 데서
이게 어지간한 좀 비슷하면 그럴듯하면 아, 그래. 이렇게 사람들도 좀 혹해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얘기를 듣잖아요.
예.
똑같이 정영진 씨처럼 에이, 이게 무슨 테마죠. 근데 실제로 이 사람들이 막 수급을 만져가지고 주가가 막 올라가는 걸 보잖아요.
음.
그러면 이거다
그렇지.
아.
이거 다 바로 네 멀리서 찾지 않습니다.
따라 들어가는 거죠.
아, 저 여기 있습니다.
정영진 씨가 지금
네.
정영진 씨도 좀 표정 관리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전형적인 뇌동매매 투자자거든요.
네, 네.
아, 저는 뭐 그렇죠.
저분은. 예.
아, 그래도 이런 건 안 삽니다, 저는.
와.
우리나라 정치인 테마주도 마찬가지인데 윤석열 검찰총장이 요즘에 뜨면서 윤석열
음. 음.
테마주. 그거 어떻게 엮인 거예요, 그거는?
테마주 해가지고 뭐 사법연수원 동기 한 400명 있는데
아.
네.
그 중에 한 명이 뭐 고문으로 있는 상장사의 회사, 그다음에 뭐 고등학교 동창이 감사로 있거나 무슨 사외이사로 있는 상장사.
<laughs> 아, 그래.
음.
와.
찾는 사람들이 대단하다 그거 진짜.
그러니까 그것만 연구하는 그 세력들이 있습니다.
예.
그 심지어 그 지난번에 그 대선 때 대선 테마주로 엄청 이렇게 뜬 주식이 있는데 대선 후보자와 그 회사의 사장이 등산을 같이 하는 사진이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합성이었던 거야.
음.
아.
와, 정말 이상한 게 다 테마주로 엮입니다.
아.
선릉역 4번 출구에 가면 이런 형님들이 앉아가지고
네. 또 거기
음.
그런 걸 만드는 그 제작소가 있어요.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다가
아,
음.
어떤 분이 진짜 여기 4번 출구라고 <laughs> 게시판에 올려갖고 제가 약간 한 발 뺐는데 그런 세력도 있습니다.
음.
딸려 들어가지 않으면 피해는 없는 거겠죠?
그런데 이제 그 사람들이 그 소문을 퍼뜨리고 차트를 또 기가 막히게 막 따라가고 싶게 만들어놔요.
아, 만들어 놓는 거나.
음.
돈 천재들이니까.
예, 자전거래하고 자기들끼리 막 이제 허매수 넣고
음.
아,
해가지고, 그러니까 안 당하려고 해도 이 사람이 돈에 약하고 그러니까 주식 뭐 돈 벌려고 하는 건데 뭐
음.
맞아.
뻔히 삼성전자, LG전자, 뭐 LG화학 사라. 뭐 사람들이 그럼 이게 눈에 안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급등주에 조심해야 되고 오늘 안진걸 형님이 어차피
네. 음.
음.
이 넘겨받으면 끝까지 할 거기 때문에 제가 미리 <laughs> 말씀드리면 안진걸 형님 오늘 얘기한 거 중에 고등학교 무상급식이 있더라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음.
그 다음에 전면 의무교육.
네, 지금 내년부터 이제 완전히 실시되죠.
아, 지금 넘긴 거예요?
아니 보통 이렇게 하면은 아 이거의 수혜주로
예.
음.
이제 급식 업체 뭐 이런 걸 얘기하지만 저 같은 사람이 봤을 때는 뻔한 걸 하기 싫잖아요. 그럼 또 세력의 마음으로 학생들이 무상급식이다.
음.
그럼 용돈이 좀 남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담배 쪽 KT&G하고 전자담배 관련주.
음. 아, 막드립. 요런 거 이제 막드립 나오는
아.
오.
거거든요.
그 다음에 게임 아이템 산다 애들이
네.
아, 이걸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게임주. 그러니까 이런 식의 수요가 있어요.
네.
아니, 그런 막드립을 사람들이 좋아했던 거예요, 지금.
환장합니다, 요즘.
지금?
네. 난립니다, 지금.
<laughs>
저 막드립에.
아니 자기가 하는 거는 <laughs>
<laughs>
뭐 황금 드립이고 내가 하는 건 막드립이면
요즘 청소년들은 노담이에요,
아 뭐
네.
노담. 광고도 못 봤어요.
아, 우리 저 고라니님이 여러 가지 이제 막드립 던진 것 중에 아, 그래도 그 재밌는 게 하나가 있어요.
예. 음.
뭐죠?
그 이제 주식을 하다 보면 내가 산 가격보다 막 떨어지면 물타기 하잖아요.
음. 음. 음.
이제 그 평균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아, 물타기 하다 대주주 된다.
네.
아, 요거는 참 재밌는 드립 같아.
실제로 있습니다.
아, 있습니까?
<laughs> 아 실제로 어떤 그 공무원 분이 주식을 샀는데 물려가지고 이게
오.
음.
너무 화나니까 계속 물타기를 하는데 계속 떨어져.
어.
그래서 공금에 손을 댔어.
<laughs> 네.
그러다 어느 날 진짜 대주주가 돼서 공시에 나왔어, 이 사람이. <laughs> 그래서 아니 7급 공무원인데 무슨 돈으로 이렇게 25억 원어치 주식을 샀나.
<laughs> 어. 아, 요건 재밌어.
그러니까 자금 출처 조사하다가 결국 공금에 손을 댔다는 걸 알게 돼서
어. 네.
아하.
돈은 벌고 직장은 잘렸다는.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두 분 어떤 노래
아니 형님이
아니 그 우리 애독자의 민원이 하나 있었는데 애독자 민원.
들어볼까요? 자, 일단 노래부터 말씀하시는 게, 네, 우리 왜냐하면 약속된 플레이, 다음 오시는 분들에 대한 배려.
아, 그렇군요. 예예, 그래요. 그러면 그건 다음 주에 다다음에 그 민원이 있었거든요.
네.
통신비에 대한.
네.
그건 다음 주에 말씀드려요.
자, 어떤 노래 들어볼까요?
나훈아의 엄니 어떻습니까?
나 형님 올 때마다 <laughs> 이거 신청한
아니
그 나훈아의 엄니.
것 같은데.
지난 2주 전에 했는데 잘렸으니까 한 번 더
아니
아, 나오나요,
도전해보는 거죠.
어머니 최근에 언제 찾아가셨어요?
언니.
한 1년 됐죠. 또 이런 분들이
아니요, 1년은
아,
노래는
자,
불효자가 많습니다.
아니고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뵈서 어머니가
고라니님 무슨 노래죠?
자, 고라니님.
생각나서요. 예.
네, 저는 뱅크의 가을의 전설
아, 명곡입니다.
오.
듣고 싶습니다.
자, 둘 다 참 좋은 노래인데요.
네.
어떤 노래 들으면 좋을까요?
오늘 은행에 대한 얘기가 나눴으니까 예.
저는 뱅크로 갑니다.
뱅크로 갑니까?
네.
아, 2주 전에도 고라니님이었는데.
아, 그랬습니까?
아니 금리 인하권 관련해서 뱅크로 오늘.
아하.
매실입니다. 이렇게 되면 매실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아, 이거 좀 치열해가지고 제가 정하기가 조금 애매해서요.
또 쫄자 PD한테 갑니까?
자, 쫄자 PD 선택은 아, 뱅크네.